11번 특정 부분의 도형이 작아서 그 부분의 상세한 도시나 치수기입을 할 수 없을 때 그 부분을 가는 실선으로 에워싸고 영문자, 대문자 표시함과 동시에 그 해당 부분을 다른 확대하여 그리는 것은 2번 부분 확대도라고 하죠. 예. 12번 건너뛰고요. 13번도 건너뛰겠습니다. 14번 다음과 같은 용접 기호의 명칭으로 맞는 것은, 용접 기호의 명칭, 이게 한쪽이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갔다가 옆으로 딱 삐끌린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용접을 할 때 한쪽은 이렇게 개선을 치지 않고 한쪽 면은 개선을 이렇게 치고 용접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모재예요, 모재. 자, 그러니까 한 면만 개선을 치고 용접을 한다는 얘기죠. 그죠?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용접을 할 때는 양면을 이렇게 개선을 치고 용접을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얇은 모재는, 두께가 얇은 모재는 이렇게 개선을 칠 필요가 없지만, 두께가 두꺼운 모재는 우리가 이렇게 개선을 치고 용입을 충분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개선을 양쪽 면을 개선을 치는데, 이걸 우리가 V홈이라고 하고요. 이건 베벨형이라고 합니다. 베벨형. 그래서 1번 일면 개선형 맞대기 용접이라고 합니다. 15번 다음 선의 종류 중 단면의 무게중심을 연결한 선을 표시하거나 렌즈를 통과하는 광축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것은 3번 가는 2점 쇄선이 되겠습니다. 자, 메모해 주시고요. 1번 굵은 파선. 굵은 파선이라는 것은 점선입니다. 굵은 파선은 점선, 굵은 점선. 이거는 이제 굵은 파선은 없고요. 그냥 파선. 그냥 파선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외형선을 나타낼 때, 그죠? 보이지 않는 부분을 나타낼 때는 우리가 파선이라는 걸 사용을 하죠. 가는 1.세선은요, 중심선 또는 피치선이에요. 중심선, 피치선. 굵은 1.세선은요, 특수지정선. 굵은 1.세선은 뭐라고요? 특수지정선. 특수 가공이나 특수 열처리가 필요한 범위를 나타내는 선. 굵은, 이거는 메모를 해주시고요. 16번. 다음 그림의 용접 기호는 어떤 용접을 나타내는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보기를 보시면은요, 이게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거 이게 일주 용접이에요. 원주 용접, 일주 용접. 삥 둘러서 용접을 하란 얘기입니다. 삥 둘러서, 그죠? 이 네모난 부분을 일주 쫙 이렇게 삥 둘러서 용접을 하란 얘기고요. 그리고 요 모양은 필렛 용접, 필릿 용접을 하란 얘기입니다. 필릿 용접. 필릿 용접이라는 게 이거죠. 필릿 용접.
네, 필릿 용접 하라는 얘기죠. 맞대기 용접이 아니고 필릿 용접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네, 필릿 용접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선이 끼네. 자, 필릿 용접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16번의 답은 일주 필릿 용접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점선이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 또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자, 점선이 있는 부위, 실선이 있는 부위죠. 그죠? 그러니까 자, 화살표 방향에다가 엄밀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린다면은 화살표 방향에다가 그 일주 필릿 용접을 해라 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이게 이렇게 가면은요, 화살표 반대 방향에다가 일주 필릿 용접을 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참고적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17번 다음 중 각기둥이나 원기둥 전개할 때 사용하는 전개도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 이거 중요한, 잘 나오는 문제죠. 그래서 그 전개도법, 그 전개 그 입체 모형을 펼쳤을 때 그 모양을 우리가 그 전개도라고 하는데, 전개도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전개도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평행선 전개법, 그 다음에 삼각형 전개법, 그 다음에 방사선 전개법이 있습니다. 세 가지 종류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되고요. 다음 중 전개도법의 종류가 아닌 것은 평행선, 삼각형, 방사선. 그래서 평행선 전개도법은 우리가 원기둥이나 각기둥, 원기둥이나 각기둥, 원기둥, 원기둥이나 각기둥, 원기둥이나 각기둥을 전개할 때 쓰는 게 평행선 전개법. 그 다음에 삼각형 전개법은 좀 헷갈려요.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방사선 전개법은 원뿔, 원뿔, 각뿔, 원뿔, 원뿔이나 각뿔, 원뿔이나 각뿔 전개할 때 방사선 전개법. 삼각형 전개법은요, 이거는 뭐 조금 복잡한 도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꼭지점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방사법을 전개하기 어려운 원뿔이나 편심 원뿔, 각뿔 등의 전개도를 그릴 때 사용을 한다. 그러니까 입체 표면을 여러 개의 삼각형으로 나누어 전개한다. 약간 좀 그러니까 평행선 전개법이나 방사선 전개법으로 전개하기 어려운 거는 우리가 삼각형 전개법을 사용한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